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제목이 열혈 스트리트 바스켓 힘내라 덩크 히어로즈. 몇 번째지 이게? 제 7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7화 시작해보겠습니다. 질풍의 볼프강님 어서오세요. 모든 한 스테이지씩은 다 깼고요. 이제 플로리다만 깨면 되는데 플로리다를 한번 깨봅시다. 예, full name이 그래요. 열혈 스트리트 바스켓 힘내라 덩크 히어로즈라는 제목입니다. 덩커 셔츠, 댄싱 슈즈, 스피드가 떨어지네. 아이고, 잘못 눌렀다. 우모우의 셔츠. 점프가 떨어지네. 브루스의 판츠. 슛이 떨어지네. 테크노 슈즈. 저게 문제였네. 요걸로 점프가 올라가고, 요걸로 슛이 올라가고, 댄싱 슈즈. 예, 장비가 있어요. 슛. 한번 바꿔볼까? 내가 1피를 한번, 쿠니오를 한번 1피로 해볼까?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봅시다. 플로리다 팀이 제일 세요. 얘네들은 참고로 순간이동을 합니다. 개빡쳐요. 플로리다 에스퍼즈. 야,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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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해. 좋아, 슛.
야, 그게 슛이 들어가네. 그러니까 이렇게 막 보시면 순간이동하죠? 그러니까 저거 개사기죠? 순간이동. 아, 실수! 자살골 했다! 슛해, 슛해! 슛해, 슛해! 단점은 얘가 슛이 약해요. 야, 이게 들어가네! 골대는 다 3개씩이에요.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야, 슛해, 슛해, 슛해! 좋아! 마구다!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야, 마구다, 마구다! 망했다! 슛해, 슛해! 슛해! 그러니까 얘네들이 좀 개사기예요. 슛해! 좋아. 이게 골이, 와, 씨, 이거 일단 다시 바꾼다.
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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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방금 공중에서 아리우프를. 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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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얘네들이 슛 능력이 좀 딸려요. 슈테! 마구다 이 새끼야! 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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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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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이, 실수. 슈테! 안돼! 요거 이렇게 다시 붙이고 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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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화면 깜빡이는 건 이거 해결 안 됩니다. 에뮬로도. 슈테! 슈테! 아, 슛이, 아, 졌네.
패배. 좋아, 다시 로드합시다. 맨 처음에 이거를 했던 게 잘못이었어. 내가 리키를 했어야 됐어. 야, 슛해라. 쿠니어야, 잡아서 슛해라. 슛해. 그니까 저거 뭐 사기야 이거. 슛해, 슛해, 슛해. 그니까 이게 약간 사기라니까 이게. 이런 게 어딨어. 이게 뭐 농구야 이게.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오. 슛해. 슛해. 너츠 슛이다 이 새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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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야야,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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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 야야, 골대, 골대, 골대. 야, 버텨, 버텨, 버텨. 슛해, 슛해, 슛해. 좋아, 튕겼다. 야, 슛, 슛, 슛. 좋아, 너츠 슛이다 이 새끼야. 마구다 이 새끼야. 좋아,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야야, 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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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야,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야, 시간 끌어, 시간 끌어. 16초.
9초, 9초. 슛해, 슛해, 슛해. 야, 마구 한번 나가라. 어쨌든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BJ 쿠니오님 어서오세요. 세이브. 이번엔 승리할 겁니다. 거의 더블 스코어죠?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 슛, 슛! 슛해, 슛해! 슛해! 좋았어. 뭐 하늘 뭐 얼마나 떠 있는 거야? 좋았어. 좋아. 일단 슛이 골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슛, 슛, 슛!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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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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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아, 슛, 슛, 슛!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슛해! 마구다! 야! 야, 슛! 마구 쓰려고 했는데! 슛! 슛, 슛, 슛! 슛해, 슛해!
슛해, 슛해! 10, 9, 6. 좋아. 3, 2, 1, 땡. 좋아. 68대 59. 마구요. 공 팡팡팡팡 4번 뛰기고 슛하면 된대요. 잠깐만. 이걸로 했는데 안 끝나네. 아, 이거 그걸 다 해야 되나 보다. 그 뭐지? 홈 경기 그거를 다 해야 되나 봐요. 홈 경기랑 원정 경기를 다 해야 되나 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 지금 갈 수 있는 곳이 정해져 있네. 아, 14번 쏴야 되는구나. 그렇구나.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